사월 십구일 에브라임 일 분 묵상의 시간입니다. 오늘의 말씀은 출애굽기 십육 장 삼십오 절입니다. 사람이 사는 땅에 이르기까지 이스라엘 자손이 사십 년 동안 만나를 먹었으니 곧 가나안 땅 접경에 이르기까지 그들이 만나를 먹었더라. 아멘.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에서 지내는 사십 년 동안에 만나를 먹었습니다. 만나는 수고하고 얻은 대가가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공급해 주신 생명의 양식이었습니다. 지금 흐르고 있는 생명의 양식이라는 성가는 생명의 양식인 나에게로 오너라. 날 믿는 사람은 목마르지 않으며 내 안에 살게 되리라. 그를 사랑하며 나 그를 살게 하리로 시작합니다. 광야에서 헤매는 이스라엘 백성에게 생명의 양식을 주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도 동일한 생명의 양식을 내려주십니다. 그 양식은 우리를 살게 할 생명의 양식이 될 겁니다. 주일입니다. 예배를 통해 생명의 양식을 얻는 시간 되시길 소망합니다.